특별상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특별상입니다 오늘.
할게요. 예, 예, 하겠습니다. 자, 첫, 어, 아, 첫 번째 특별상의 주인공입니다. 최민석. 앞으로 나오세요, 일단.
참가번호 5번이었습니다.
인사, 인사. 네.
로즈를 불렀었죠.
자, 다음 유경윤.
자, 참가번호 8번이었습니다. 멍을 불렀었죠.
아, 네. 아, 주책바가지 우리 유경윤. 예. 자, 다음. 우리 아이고 선채은.
네, 참가번호 10번이었습니다. 오라버니를 불렀었죠.
자, 다음 손세운.
네, 참가번호 13번이었습니다. 가슴은 알조를 불렀었죠.
예, 마지막 분은 최하늘입니다.
네, 참가번호 17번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최하늘입니다.
예. 자, 우리 권, 권 작가님께서 이렇게 다섯 분만 얘기하셨지만 또 원하시면 또 해줄 거죠?
그러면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사실은 제가 오늘 심사를 하면서 너무너무 아마 우리 심사위원님들 다 동감하실 텐데 너무 어려웠어요. 사실은 뭐 큰 차이가 아니라 예, 좀 작은 차이들로 이렇게 우열을 가리기가 너무 어려웠는데 사실 이렇게 그냥 보내드리기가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고 이래서 제가 어떻게 특별상이라도 꼭 드리고 싶어서 오늘 특별상 수상하신 거니까 그 스펙에 꼭 적으십시오. 네. 전국 까마귀 복면 가요제 특별상 수상으로 꼭 예, 쓰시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어, 자- 사실 여기 다섯 분들은 제가 어, 트로트 작곡가다 보니까 예, 제가 곡을 이제 어울리게 드릴 수 있는 범위에서 이렇게 선정을 해드렸지만 어, 나머지 뒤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희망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제가 곡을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뒤에 계신 분들은 이제 비처럼 음악처럼을 작사 작곡하신 우리 박성식 교수님께서 이렇게 예, 제가 또 이렇게 <laughs> 자 알겠습니다.
오, 그러면 더 좋겠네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섯 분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자리로.